반갑습니다. 덕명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금강경 이십육 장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무비스님 번역을 한번 읽어볼게요. 수보리야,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서른두 가지 남다른 모습으로서 여래라고 미루어 볼 수 있겠는가? 수보리가 사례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서른두 가지 남다른 모습으로서 여래라고 미루어 볼 수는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서른두 가지 남다른 모습으로서 여래라고 미루어 볼 수 있다면 전륜상도 곧 여래라고 하겠구나. 수보리가 부처님께 사례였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뜻을 이해하기에는 어, 반드시 서른두 가지 남다른 모습으로서 여래라고 미루어 볼 수는 없습니다. 그때 세존께서 게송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육신으로서 나를 보려 하거나 음성으로서 나를 찾으려고 한다면 이 사람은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이다. 결코 여래는 볼 수 없느니라. 어, 이것이 이십육 장 본문 내용입니다. 음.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주목해 봐야 할, 어, 부분은 수보리가 그 총명하신 해공제일 수보리가 여기서 방심을 했네요. 그죠? 방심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서른두 가지의 그 모습을 보고서 여래를 볼 수 있겠냐 하니까 볼 수 있겠다고 그렇게 대답을 했네요. 그죠? 음. 자, 이게, 어, 이 내용은 사실 삼십이 상 이거는 십삼 장에 그대로 나와요. 거기서도 삼십이 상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 삼십이 상을 보고서 여래를 볼 수 있겠냐? 그래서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삼십이 상은 삼십이 상이 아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십 장에도 나와요. 구족색신은 구족색신이 아니다. 이게 나오잖아요. 그 상호구족은 상호구족이 아니다. 이것도 나오잖아요. 그, 그 내용이 다 똑같은 거예요. 부처님의 그 이 몸의 특징이 삼십이 상이 이제 갖추어진 거, 이걸 구족색신이라 그러거든. 그리고 얼굴에 있는, 어, 팔십이 가지 특징 있는 그걸 이제 팔십이 상호, 상호 구족이라 그러고, 어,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어, 거기서도 뭐 다 대답을 하셨, 하셨어. 그런데 여기서는 아니, 실수를 했네. 방심을 했네. 그래서 그, 그런 삼십이 상의 모습을 보고서 여래를 볼 수 있다고 그렇게 대답을 하네. 그죠? 이, 이, 이 금강경을 만드신 그 작가 선지식에서 무슨 마음으로 여기를 수보리를 약간 멍청하게 만들었을까요? 예, 논리적으로는 보통, 보통 이야기 같으면 이, 이 총명한 해공제일 수보리가 그 삼십이 상을 보고 삼십이 상을 보고서 여래를 볼 수 있습니다라고 대답을 안 했겠죠. 지금까지 줄곧 대답을 그렇게 안 했으니까. 그런데 이제 그렇게 만들었어. 수보리가 방심해서 잘못된 대답을 하게끔 작가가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뭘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아무리 공부가 마-, 많이 된 사람도 잠깐 방심하면 그냥 넘어가는 거야. 자기 상에. 그래서 그 상을 늘 경계하라. 어? 해공제일 수보리 같은 존재도 잠시 방심하는 바람에 그 모습을 보고서 그게 진실한 모습에 착각을 하게 한다. 그러니 다른 모든 수행자들은 늘 이제 딱 뭐라 그래, 주의 깊게 자기 자신을 살피면서 그런 그 자기 상에 안 넘어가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 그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 이제 이십육 장 이 대목에서 수보리가 약간 그 뭐라 그럴까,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약간 멍청한 역할. 그 삼십이 상이라는 그 모습에 그걸 보면서 그걸 여래라고 한다고 한 대답을 하게 하는 거죠. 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이 공부에 있어서는 이게 마음의 자유, 마음의 생각의 감옥에서 벗어, 벗어나서 자유인으로, 자유인으로 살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은 늘 자기 그, 그 방심하면 안 돼. 방심하면 바로 감옥으로 다시 갇히는 거예요. 자기 생각의 감옥에. 방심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그걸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부처님이 그 돌아가실 때 제일 마지막에 하셨던 내용이 그거라 그러잖아요. 게으르지 말라. 방심하지 말라. 그래서 늘 부지런히 주의 깊게 살펴라. 아, 그걸 말씀하셨다 그러잖아요. 그거는 이제 돌아가시면 왜냐 제일 중요하니까 그러셨겠죠. 그래서 이제 평소에도 그 게으르지 않고 이렇게 늘 주의 깊게 살피는 마음 챙김하는 거에 대해서 늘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음, 니까야 어느 부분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왕이시여, 이 삶과 다음 삶, 이 생과 다음 생 모두에서 복을 보장하는, 보장되는 하나의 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주의 깊게 마음을 챙기는 것이다. 그러면서 마치 모든 생명체의 발자국이 코끼리의 발자국에 들어가듯. 그렇죠. 지금 이천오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동물 중에 제일 큰 동물이 코끼리잖아요. 코끼리 발자국보다 큰 발자국이 있나요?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생명체의 발자국이 코끼리 발자국에 들어가듯이 주의 깊게 마음을 챙기는 이것은 모든 이익을 담고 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자는 공덕을 지어갈 때 부지런함을 칭찬한다. 부지런히 그게 게으르지 말고 방심하지 말고 늘 마음을 탁 챙기고 있어야 된다. 이 말씀이죠. 예. 그렇게 하면 두 가지 복을 얻는다. 두 가지 복이 이 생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자유의 마음을 얻는 것이고 다음 생에서도 그렇게 된다. 이 말이죠. 또 법구경에서 이런 게 있어요. 노력하는 것과 늘 마음 챙겨 깨어있는 이것은 홍수가 범람해도 그 홍수에 잠기지 않는 섬과도 같은 거다. 이 홍수가 뭘까요? 팔품경계죠. 이익과 손해, 뭐 자기를 비방하고 뭐 칭찬하고 이러한 여러 경계 그런 것들이 막 와도 거기에 범람 당하지 않는, 잠기지 않는, 그냥 영향받지 않는 그런 섬과 같은 존재. 그렇게 되려면 늘 마음을 탁 주의 깊게 챙기면서 그렇게 딱 그걸 이어가는 것, 노력하는 것. 이거는 말씀이죠. 니까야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모든 기량 있는 덕목은 주의 깊음, 주의 깊게 살피는 여기에 뿌리를 두고, 주의 깊게 탁 살피고 마음 챙기면 여기에 모이고, 주의 깊게 탁 살피고 마음 챙기면 여기를 최고로 여긴다. 코끼리 발자국이 다른 발자국을 포함하고 달빛이 별빛보다 훨씬 밝은 것처럼 주의 깊게 탁 알아차림하는 이 덕목이 가장 뛰어나다. 오, 이런 말씀 하셨어요? 그 법궁에 또 나와요. 주의 깊게 살피는 이 마음 챙김은 이거는 불사, 불사에 죽지 않는 길이고, 부주의, 어? 부주의, 주의하지 않고 그냥 잊어버리는 이거는 죽음의 길이다. 그러면 이 이십육 장에서의 수보리의 이거는 부주의죠, 부주의. 살피지 못했지. 금강경적으로 보면 모든 것이 실체 없다. 어? 마음속에 자기가 만든 허상이다. 이것을 못 본 거죠. 부주의인 거지. 그래서 그, 그 보여진 형상, 삼십이 상은 그게 진실한 모습을 착각을 했잖아. 그러면 그게 죽음의 길이다. 이거죠. 그래서 금강, 어, 요 대목, 이십육 장의 대목은, 어, 공부가 됐다고 하는 사람들 스스로를 봐라.
보고 방심해서 그 부주의하다면 바로 이제 정신 차리고 늘 마음 챙김에 거기에 집중하라. 그걸 이어가라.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다. 이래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공부할 때, 음, 어떤 것이 그냥 늘 마음 챙기고 있는 건가? 이랬을 때 이제 금강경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반야의 안목을 일으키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할 때 앞에 뭐가 붙어야 돼요? 꿈과 환상, 물거품 그림자 같은 게 있어갖고 번개 같다고 보라고 삼십 장에 나와 있잖아요. 그걸 실천하면 되는 거예요. 금강경에서. 그것을 늘 실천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내 눈앞에 보여지는 거, 그거 형성된 거잖아요. 내 눈과 바깥의 대상이 모여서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건 뭐라고요? 마음속에 흔적. 꿈과 환상. 꿈과 환상이 내가 만든 거잖아요. 그리고 실체 없고 무상한 거다. 늘 그것이 눈앞에 딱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삼십이 상 이 특징을 보고서 이걸 부처라고 말 안 하지. 예, 그 보여지는 그 허상은 내가 만든 허상이고 그건 실체 없고 무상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그걸 보고 여래라 안 그러죠. 음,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그 중 하나가 이제 유명한 사곡이죠. 한문으로 보면 약이 색견나 이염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열애. 만약에 육신으로서 나를 보려 하거나 음성으로서 나를 찾으려 한다면 이 사람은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이다. 결코 여래를 볼 수 없으리라. 그렇죠. 왜냐하면 그, 그 형상이, 눈에 보이는 그 형상이 뭐예요? 마음속 흔적이잖아요. 자기가 만든 허상이잖아요. 그 들려오는 소리, 그 뭐라고요? 그것도 마음속 흔적인 거예요. 자기가 만, 자기 마음이 재구성한 그냥 소리예요. 정보. 그런데 우리 마음은 그걸 뭐라고 그래요? 그 형상을 보고, 아, 부처님, 이 모습이구나. 그 소리를 보고, 아, 부처님이 법문하시는 부처님의 소리구나. 이러죠. 그러면서 이제 다른 소리보다 더, 예? 거기에 대해서 더 정성을 들이지. 예? 예? 그게 이제 그 넘어간 거죠. 어디에? 그 허상에 넘어간, 자기가 만드는 허상에 넘어간 거지. 왜? 방심했거든.
늘 보여지는, 자기에게 보여지는 모든 존재, 이거는 대상과 이 눈이 만나서 그 순간순간 만들어내고 있거든, 존재의 흔적을. 그 마음속 흔적이에요. 그 마음속 흔적, 흔적 그거 뭐야? 그냥 흔적일 뿐인 거야. 인연 따라 왔다 인연 따라 흘러가면서 그냥 흘러가고 있는 흔적이야. 거기에는 실체적 존재가 없어. 그 진실한 모습이 아니라. 그걸 늘 딱 봐야지. 지금 그러잖아요. 어, 근데 방, 방심하면 안 돼. 그래서 끊임없이 해야 돼. 그래서 금강경이 뭐야? 수지독송. 계속 수지독송, 사국의 암송, 계속 뭐 하라 그러잖아요. 그 안목이 여기서 떠나지 않도록 늘 갖춰지도록. 어, 수보리도 방심하면 바로 어, 그 자기가 만든 허상에 탁 갇혀버리잖아요. 그러니 우리 보통 보통 음? 사람들은 어떻게 해? 더 열심히 수지 독송하고 그것이 늘 여기 눈앞에서 돌, 돌고 이 머리에서 맴돌 수 있도록 계속 독송해야 돼. 그래야 자기가 만든 허상에서 벗어나서 그 생각의 감옥에서 벗어나서 자유인이 될 수 있다. 그거예요. 제가 늘 강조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뭐 사실 금강경의 어떤 내용이 뭐 마야하는 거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거는 자기 생각의 감옥에서 벗어나야 되거든. 자기 생각의 감옥에서 벗어나는 거. 어, 그러려면 늘, 늘 주의 깊게 마음 챙김. 자기 주제를 딱 잡고 있어야 돼. 금강경에서 주제는 그거거든. 꿈과 환상 물거품 그림자 같은 있어갖고 번개같이 딱 보는 거 그거거든. 그걸 꽉 잡고 있어야 되거든. 그걸 통찰하고 있는 거. 그게 이제 금강경에서 이야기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으면 그 흔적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거야. 음, 감옥에서 나올 수 있는 거라. 그러면 이제 금강경이 아닌 다른 분들은 뭐냐. 뭐, 간화선 하는 분들은 또 열심히 그냥 이뭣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거. 옛날에 제가 뭐 했던 뭐 망법길 일기하처 뭐 이런 거 해도 돼. 크게 막 딱 정성을 들이고 딱 잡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경계가 왔을 때, 팔품 경계가 왔을 때, 예, 끄달리지 않을 수 있죠. 근데 이제 제 경험상, 아, 금강경에 있는 이거는 이미 이제 지혜의, 지혜의 경지를 이루는 거야. 예를 들어, 이뭣고 이거는 아직 지혜가 확 열려있지 않아. 그래서 팔품 경계에 끄달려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 근데 금강경의 가르침은 지혜, 이미 지혜 안목을 딱 가르쳐 주는 거예요. 부처님 이렇게 하면 돼 라고. 모든 게 실체 없고, 어? 꿈과 환상 물거품 그림자 같은 거야 라고 딱 보라 그러거든. 맞잖아요. 모든 게 다 맞잖아요. 내가 만든 허상이고 그 실체 없고 무상한 거잖아.
그렇게 그 안목을 그냥 이목할 필요, 그것만 그냥 계속 염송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서 그렇게 보면 되는 거야. 그러면 그렇게 보여요. 정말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게, 그게 완전히 갖춰질 때까지는 무한 반복, 방심하지 말고. 응? 그렇잖아요. 주의 깊게 마음 챙김하는 거 불사의 길이라 그러잖아요. 그거는 팔품 경계의 그 홍수가 와도 흔들리지 않는, 그게 영향받지 않는 섬과 같다 그러잖아요. 그거 진짜 맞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 마음의 자유, 자기 생각의 감옥에 벗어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어, 금강경에 제시한 통찰의 그, 그 안목을 딱 갖추는 거. 마음속의 흔적, 그리고 꿈과 환상, 물거품 그림자 같은 이슬 같고 번개 같다. 마음속 흔적이면 실체 없고 무상하다. 모든 게, 이 육신, 그리고 이 정신자극, 여기 실체가 있는 거야. 있다고 생각하는 나의 착각, 허상, 나의 마음속에 흔적만 있을 뿐이야. 그것만 늘, 늘 염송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마음속의 흔적을 이렇게 내 마음에 딱 이렇게 완전히 자리 잡기 위해서, 음, 요 금강경 독송하면서 이제 사구게도 이런 걸 외웠어요. 나라고 하는 거는 나는 마음속 흔적으로서 나이면 실체 없고 무상하다. 그래서 흔적에서 빠져나와 허공심에 들어온다. 이, 이걸 그냥 사구게를 치고 그냥 그것도 암송을 계속 하면서 그렇게, 그렇게 했었어요. 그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마음속 흔적 딱 하면 이제 다 해결되지. 예. 여러분들도, 어, 그렇게 하나를 잡아서 그걸 늘 챙겨서, 어, 자기 마음, 생각, 그 감옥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자유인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